상대방이 뭐 아예 그냥 문 걸어 잠그고 송달 거부를 계속하면 이게 강제 송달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송달이 자꾸 안 되는 거예요.
네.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하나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대표 변호사 변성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장이 접수되면 많은 분들이 언제 송달이 되는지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네.
저희 봄 사무실에서도 많은 분들이 아, 소장 송달 됐느냐 안 됐느냐 왜 안 되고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어, 의외로 송달이 안 되면 굉장히 좀 피곤해요.
네. 네. 네.
오늘은 그래서 그 소장 접수 후에 뭐 송달 어떻게 되는지, 송달이 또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면 소장 접수하고 난 이후에 송달은 어디에서 담당하는 건가요?
네. 저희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제 소장을 접수를 하는데요. 이제 소송의 시작은 그 소장을 접수하는 거에서 시작이 되지만 본격적으로 재판이 진행이 되는 것은 어, 그 저희가 제출한 소장이 그 상대방한테 송달이 돼야 이제 본격적으로 소송이 진행이 되는 건데, 그 소장은 변호사가 직접 송달을 하는 것은 아니고 법원이 주관이 돼서 어, 상대방한테 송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종종 주소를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피고한테 소장 송달을 해야 되는데 주소를 모르는 경우에도 소 제기가 가능할까요?
네. 네. 최근에 진행했던 사건 중에서 그 주소를 모르는 경우에도 상대방의 핸드폰 번호를만 알고 있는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도 저희 소장을 접수를 해가지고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그 통신사에 그 상대방 주소를 알아낸 다음에 그쪽 주소를 저희가 송달을 한 사례가 있었고, 지금 말씀드린 핸드폰 번호라든지 아니면 사업자 번호, 그리고 또 계좌번호 이런 것들이 알고 있으면 저희가 어, 사실조회나 뭐 계좌조회를 신청해가지고 주소를 알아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 그 상대방 주소로 그렇게 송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송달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제 송달을 안 받아서 뭐 폐문부재 뭐 이런 식으로 뜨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그런 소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체국에서 송-, 송달을 하게 되는데, 평-, 평일, 어, 주간에 그렇게 송달을 하기 때문에, 어, 말씀하신 것처럼 폐문 부재가 되거나 아니면 주-, 저 송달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가지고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특별 송달을 신청해서 야간 송달이라든지 주말 송달을 신청해가지고 상대방 쪽에서 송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경우에도 송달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떤 조치를 저희가 취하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송달을 주소지를 찾아가지고 송달을 했고 어, 송달이 되지 않아가지고 특별 송달을 신청해서 야간이나 공휴일이나 뭐 주말에 송달을 하게 했는데도 안 됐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의도적으로 <laughs> 송달을 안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소송 진행하다 보면은 최근에 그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저희가 한 적이 있는데 상대방이 뭐 아예 그냥 문 걸어 잠그고 송달 거부를 계속하면 이게 강제 송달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송달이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하냐, 소송 빨리 시작해야 되는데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음. 음. 네, 네.
결국에는 저희가 어, 그 통상의 방법으로 특별 송달을 신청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에서 의도적으로 거부를 하거나 아니면 이유는 모르지만 계속 송달이 안 되는 경우에는 공시송달을 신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시송달을 신청을 하게 되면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송달이 간주가 돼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서 소장을 받지 않더라도 소장이 송달된 것으로 본다.
네.
이게 바로 공시송달이고요.
네.
저희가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송달이 안 되면 공시송달 신청해서 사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네.
피고한테 송달이 되어야지 그때부터 소송이 제대로 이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변호사한테 소송을 의뢰하신 많은 분들이 송달이 잘 안 돼가지고 굉장히 마음 고생을 많이 하세요.
네. 네.
전화해가지고 왜 송달 안 받냐, 막, 저, 막 협박을 하기도 하고, 우체국에서 전화를 왜 안 하냐, 송달을 하기 전에 전화를 왜 안 하냐, 뭐 이런 거 이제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굉장히 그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그쪽에서 송달을 못 받았든 아니면 의도적으로 거부를 했든 결국에 송달은 됩니다.
네. 음. 음. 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전혀 모른다, 주소지를 모를 뿐만 아니라 핸드폰 번호도 모르고 계좌번호도 모르고 뭐 차 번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할 수가 없죠. 사실조회를 하려면 개인적인 인적사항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은 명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만약에 인적사항을 안다고 하면은 사실조회 하시는데도 한 한두 달 정도 걸리고, 또 송달을 자꾸 거부하고 이러면은 그것도 한 한두 달 정도 걸릴 수 있어요.
네. 네. 네.
굉장히 오랜 시간이긴 하지만 결국에 송달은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예, 그런 마음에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송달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오늘 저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